안녕하세요, 담윤이네입니다. 담윤이 어제 오후부터 미열이 나고 기침과 콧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더 심해지기 전에 병원을 찾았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열은 나지 않고 컨디션도 좋습니다. 아이들 아픈 건 주말이 없나 봅니다. 환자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모니터가 고장나서 대기자가 몇 명인지 몰랐는데 다행히 오래 기다리지 않고 진료를 볼 수 있었습니다. 열이 나지 않아서인지 컨디션은 참 좋습니다. 진료실 나오자마자 탈 것으로 향합니다. 담윤이 귀랑 목은 괜찮은데 코가 많이 부었다고 합니다.
차에서는 벨트를 그렇게 안 하더만 여기서 또 벨트를 할 거야.
그래서인지 재채기를 할 때마다 콧물이 왈칵 쏟아져 나옵니다.
벨트가 없나 보네요. 어, 벨트 없어요 거기. 없나 봐요.
안전벨트 찾고 있습니다. 요 녀석 차 타면 벨트 안 한다고 난리인데 유모차 신신카 탈 땐 벨트를 엄청 찾습니다.
담윤 안 아파? 담윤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참 궁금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머리도 아프대요.
담윤이 약국에서 장난감 하나 get했습니다. 요즘 비행기에 푹 빠져 있는데 저렴한 전투기가 있더라고요. 약 잘 먹겠다는 약속을 받았는데 앞뒤가 다른 녀석이라 잘 먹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제는 저희 가족 모두가 아파가지고 집에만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나마 좀 나아져가지고 담윤이 병원을 영도에 있는데 왔는데, 영도에 이제 왔다가 영도 해양박물관 갈 생각입니다. 해양박물관 진짜 오랜만에 가는 것 같습니다. 전마저고 약국에서 장난감 한 개 사줬더니 난리입니다, 난리. 신이 났어요. 담윤이 좋아요. 비행기네, 비행기. 재밌게 놀아요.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해양박물관에 주차하지 않고 옆에 있는 해양환경교육원에 주차했습니다. 주차 공간은 작지만 무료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엉덩이를 치켜들고 올라가는 담윤이 영차 영차 열심히 올라갑니다.
왜 네 발로 가는데?
기분이 참 좋아 보입니다. 전시관 하나가 바뀌었네요.
불렀어요. 소방차 불러줘, 담윤아.
입구부터 반응이 좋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올렸던 손을 내리지 못합니다.
저 뒤에 배도 있네.
계속 들고 있습니다. 언제 내릴까요?
대포다, 대포. 오, 배다, 배.
다른 사람들도 보고 있는데 굳이 화면으로 가서 터치를 합니다. 말렸어야 하는데 죄송합니다. 그리고 혼자 뭐라 뭐라 리액션 하면서 <laughs> 열심히 봅니다. 여긴 조선시대 대포란 조총을 전시하고 사용하는 영상이 있는데 엄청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목이 빠지게 치켜들고 영상을 봅니다. 이런 담윤이의 모습은 저도 처음이라 너무 신기했습니다. 영상에서 봤던 총을 만집니다.
총 만지려면은 군대 가면 돼요. 군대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어, 간다고요. 알겠어요. 군대 가요.
이 영상 간직했다가 담윤이 진짜 군대 갈 때 보여줘야겠습니다. 이제 물고기 구경하러 왔습니다. 어제 안 나와서 그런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물고기가 엄청 많이 지나가는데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바닥에 있는 물고기를 슬쩍 보고 나가버립니다. 아까 영상으로 봤던 배를 보고 달려온 담윤이. 이곳에 와서 자주 봤던 배인데 영상을 보고 와서 그런지 관심을 가집니다.
들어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엄마 말에 즉각 반응하는 거 진짜 오랜만입니다.
아니, 배 좋아요.
무서워요 이거.
뭐가 무서워요?
네, 이거 무서워서 무서워요.
가봐요. 가서 배야 안녕하고 와.
네, 안녕, 인사하고 와줘.
안녕. 어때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많이 무서웠나 봅니다. 급존대말로 안부를 묻습니다.
이쪽에 있대요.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요?
저도 이랬을까요? 갑자기 난간에 매달립니다. 딱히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묵묵히 기다릴 뿐입니다. 미디어 전시실 왔습니다. 최근에 왔을 때 무서워서 바로 나갔었는데 오늘은 신기한가 봅니다. 뭔가를 집중해서 쳐다봅니다. 그것도 잠시 시동을 거는 담윤이 발사! 소리를 <laughs> 지르며 냅다 달립니다.
아야야야.
다시 달립니다. 그리고 다시 부딪힙니다.
아야.
반응해서 안 됐었는데 실수를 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폭죽이다 폭죽.
쟤 왜 저래요? 이번에는 벽에 박치기를 합니다. 가끔은 이 녀석이 걷는 방법을 모르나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보다 뛸 때가 훨씬 많거든요. 따라다니기가 진짜 벅찹니다. 영도 조금에 왔습니다. 제 친구 아들이랑 담윤이랑 나이가 같은데 주변에 왔다고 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연우야, 연우 눈을 아예 안 보인다.
이제 안 물어볼 거야.
나는 잠마. 나는 잠마.
아, <laughs> 이제 대답 안 해도 부담스럽대.
연우야, 대답해줘 친구한테.
어.
어, 담윤이한테 대답해야지.
잠마. 잠마. 잠마.
어.
잠마.
연우야, 잠 오냐고 물어보면 잠 안 와?
여긴 카페 일 층에 있는 고구마 박물관입니다. 여기서도 달리기를 시작한 담윤이. 담윤이 친해지고 싶은가 봅니다.
연우 손 잡아봐, 담윤아. 연우야 손 잡아줘 해.
연우는 친구보다 어른이랑 노는 걸 좋아하는 아이라고 합니다.
연우 손 안 잡아줘.
연우 이런 적극적인 친구는 처음일 겁니다.
연우 손 잡아줘 해봐 빨리 가서. 연우야 손 잡아줘.
손 안 잡히려는 자와 손 잡으려는 자의 추격전. 과연 담윤이 연우 손을 잡을 수 있을까요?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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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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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laughs> 아, 잡을 수 있어요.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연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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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괜찮아, 김담윤.
결국 담윤이는 연우의 손을 잡지 못했습니다.
잡았다. 또 그려주세요, 고구마.
그,
이야,
됐다. 됐다.
됐어요.
이거, 그,
갑자기 시작된 색연필통 정리.
그거 왜 빼는데요?
이, 뭐, 이거 빼, 이거 빼요.
무슨 생각일까요? 보고 있으면 궁금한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거 빼고, 다 빼고, 이거. 이거 안 빼도 되는데. 이거, 이거 빼고, 여기 놔두고, 여기 놔두고.
이제 정리가 끝났나 봅니다. 많이 움직이더니 차에 타자마자 잠이 들었습니다. 집에 올라가서 좀 더 재우고 깨워야겠습니다.
담윤아 오늘 연우 만났잖아. 재밌었어?
네.
다음에 연우 또 만날까?
네.
응, 또 만나자. 다음에는 꼭 연우 손잡아.
담윤이 오늘 땡 잡았습니다. 할머니가 담윤이가 가장 좋아하는 배장난감을 사주셨습니다. 제가 들어준다고 해도 자기가 든다고 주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충우돌 담윤이의 성장 스토리 또 보러 오세요.
잘 거라고.
니가 난 담윤이를 지켜야 한다.
잘 거라고. <laughs> 나오라고.
난,
아, 잘 거다. 왜 이래?
난 담윤이를 지켜야 해. 이 증상이
지가 코로나, 이 코로나 접촉했잖아. 접촉했잖아.
네가 이상하다. 모르마다. 난 우리 애기를 지켜야 해.
<laughs> 잘 거라고. 아, 내 새벽에 출근한다.
저기서 저기서 자라. 저기서 자라. 담이 자라. 저기서 자라.
잘 거라고.
안 된다. 우리 애기한테 접촉하지 마.